낙동강 물길 따라 수려한 자연경관이 우리를 반겨주는 곳. 다채로운 체험이 사람들의 발목을 사로잡는 곳. 살기 좋고 풍요로운 상주에 자리한 특별한 마을, 은척마을로 떠나봅니다.
음, 들리세요? 이 새소리, 곤충 소리가 가득한 이곳은 상주입니다. 삼백의 고장이라고 하잖아요. 쌀, 누에, 맛있는 곶감까지. 여기에 최근에는 한방의 도시라는 별칭까지 얻었다고 하는데요. 힐링의 중심 상주 은척마을로 저랑 같이 가보시죠.
느린 걸음으로 돌아보는 마을 산책, 은척마을. 무려 삼백 년이나 된 국가지정 천연기념물 뽕나무가 자리 잡은 은척마을은 의복문화가 발달한 상주가 양잠이 번성했음을 알려주는 역사적 지표입니다.
국장님, 걷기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전 상주에 이미 빠진 것 같은데 상주 어떤 곳인지.
예, 상주는 구석기 시대부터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웅주 금오구 고도로 이백여 년간 경상감영이 있었던 영남 지역의 정치 문화의 중심 도시입니다.
음, 경상감영이라고요?
예, 예.
요즘으로 치면 뭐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예, 경북도청에 해당되겠습니다.
와, 정말 컸네요, 이 도시가.
예, 예.
그럼 여기 저희가 있는 이 은척마을은 어떤 마을이에요?
예, 경주에는 무병장수를 상징하는 금자가, 어, 이곳 은척면에는 은자가 묻혀있다고 전해오는 길지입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저희 뒤에 있는 이 나무도 예사롭지 않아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천년 기념물로 지정된 삼백 년 된 뽕나무가 있는 것으로 보아 이곳 일대가 양잠이 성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은척은 과거 신라시대 은자를 묻어둔 곳으로 상산 조자룡의 전설이 서려 있는 칠봉산과 울창한 숲이 조화를 이루는 성주산 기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갈까요? 여기에 그 만인 평등 사상을 내세웠던 동학의 교당이 있다고 해서 가는 길인데요. 전국에서 유일하다고 하는데 저쪽에 김정선 접장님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가볼게요.
제가 이제 역사 시간에 배우기로는 동학교가 사실은 경주에서 시작됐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동학교당은 왜 상주에 만들었을까요?
시대 흐름이라고나 생각을 하면 좋을까. 원래 할아버지가 충남 공주에 태어나서 공주에 그 사셨는데, 그 녹두 장군이 이제 그 동학농민혁명을 일으켜 가지고 공주 우금치까지 와서 공주 우금치에서 패망하게 되지요. 그 할아버지는 여행이 그래도 안동에서 이제 지부교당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교세가 확장이 되니까 여기에 들어와 가지고 동학본부 교당을 음. 천구백십오 년에 이제 짓기 시작해 가지고 그 그렇죠.
네. 그럼 정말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오신 거네요.
예.
제가 알기로는 저쪽에 유물 전시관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그 귀한 자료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그 <laughs> 예.
마을 서편으로는 한방산업단지가 펼쳐져 있습니다. 단지는 한방 관련 정보와 체험거리 등 오는 이들로 하여금 과학적으로 그 우수성이 입증된 한방의학을 널리 알리기 위해 조성이 됐습니다.
주무관님, 여기 한방산업단지는 어떤 곳이에요?
경북 상주시 은척면에 위치한 한방산업단지는 경상북도에서 유일한 한방을 테마로 한 산업단지입니다. 어, 임진왜란 이후 사설의료기관인 전해원이 세워지기도 했었는데요. 성주봉 자연휴양림과 함께 힐링 장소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
어, 저는 상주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신기하네요. 둘러보기 앞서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전시관 밖으로는 아름다운 명품 생태숲길이 가꾸어져 있습니다. 맑은 공기를 가득 안고 황토길을 거닐 수 있는 숲길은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산책길입니다.
한방전시관의 산림욕까지 힐링 그 자체였는데요. 몸에 기운을 조금 불어넣었다면 이번엔 마음의 즐거움을 줄 차례입니다. 바로 앞에 지천오칠 아트센터가 있다고 하는데 옷이 피어내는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작가님 소개를 먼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경상북도 상주시 은척면에 소재하고 있는 한방산업단지 내에 지천 오칠 아트센터를 운영하는 대표 김은경입니다. 직접 이제 오칠로 작품을 제작하는 오칠인으로서 어, 한편 오칠을 또 홍보하고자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참 제가 감히 함부로 가리킬 수 없는 멋진 작품들이, 아름다운 작품들이 많은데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이 작품들 하나가 탄생하는데 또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릴 거잖아요.
네, 예.
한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요?
예, 작품에 따라서 그 기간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삼 개월은 작업 과정에서 이제 이루어지고요. 또 삼 개월은 이제 일정 시간 또 안에서 오칠이 숙성하고 자체 완전 경화가 되는 시간을 주기 때문에 보통 이제 육 개월을 잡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간과 노력 또 생각까지 담긴 그 작품들을 한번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아, 그럴까요?
네.
네.
은척의 경관을 벗삼아 천천히 걸어본 이 시간. 다채로운 오감은 마음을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상주 은척마을이 선사하는 비경과 사람들의 온기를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